안녕하십니까. 2020학년도 청주대학교 수시 최종 합격한 톤9기 김동호입니다. 일단 톤연기학원의 최고의 장점은 연습실이 많고, 그리고 주기적으로 모의 테스트를 보고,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이 열정적으로 대하시고 항상 이렇게 따뜻하게 감싸주시는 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습니다. 제가 8등급인데도 불구하고 저의 담임 선생님 김영 선생님은 참 따뜻하게 포기하지 않으시고 열심히 저에게 응원해주시고 보살펴주시고, 그리고 함께 의지하는 친구가 있어서 이렇게 합격하게 된 것 같습니다. 너는 나 친구로 생각한 적 단 한 번이라도 있냐? 없잖아. 제가 연습 도중에 다급하게 선생님께 전화가 왔는데요. 생각도 않고 있던 청주대학교가 합격했다는 소리를 듣고 선생님이 너무 기쁘셔서 눈물을 흘리셨습니다. 그 목소리를 듣고 저는 이제 너무 감동을 받아서 이제 그때 일은 절대 잊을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. 톤 식기 여러분, 저도 이렇게 8등급인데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합격증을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선생님, 친구, 자신을 끝까지 믿고 최선을 다하면서 입시를 하셨으면 좋겠어요. 톤 식기 여러분, 화이팅! 김영 선생님, 중근쌤, 그리고 성수쌤, 그리고 대기쌤, 그 다음에 보람쌤, 그리고 우연쌤, 참 저를 아껴주시고 감사합니다. 선생님들 사랑합니다.